2021년 7월 16일 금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62편 1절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주님과 단 둘이서입니다. 최근 코로나19 감염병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염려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급기야 지난 14일 수요일 이후로 확진자 1일 발생수가 1,600명을 넘어서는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방역당국이 지난 12일 월요일부터 수도권 전역에 방역지침 4단계를 시행하기 시작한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아시다시피 방역지침 4단계는 오후 6시 이후부터 식당이나 카페 등에서 3인 이상의 집합이 금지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저녁 시간에는 두 사람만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상 저녁 시간 이후로는 도시가 셧다운에 가까운 상황이 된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로 인한 자영업자들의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는 것 또한 주지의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며칠 전 일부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교회에 대한 집합금지 조치에 대해서 방역당국에 항의를 했다는 뉴스 보도를 본 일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항의는 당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일부 교회가 문제였지 대부분의 교회만큼 방역 지침을 잘 지킨 곳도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물론 교회마다 상황이 다 다르겠습니다만 특별히 소위 대형교회 목회자들께서 교회도 물론 힘든 것이 사실이지만 교회는 어떻게든 희생을 감수해 볼 테니 예를 들어 자영업자들만이라도 방역 지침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한에서 숨을 좀 쉴 수 있도록 통로를 열어주면 어떻겠느냐고 방역당국에 건의를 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는 것은 요원한 일이기만 한 걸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본래 취지와는 좀 다른 말씀을 드리고 말았습니다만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본 방역지침 내용 가운데 오후 6시 이후에는 두 사람만 만날 수 있다는 내용에 눈이 갔습니다. 좀 엉뚱하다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공교롭게도 이런 내용이 성경의 내용과 닮은 측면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런 조치가 언제까지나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은 결코 아니고요. 아시다시피 성경에서 두 사람을 강조하는 경우가 더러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만 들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보내셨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전통을 따른 것이기도 합니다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두 사람이 짝을 지어서 어떤 일을 수행할 때 여기에는 많은 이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짝을 지으면 힘든 상황을 만나거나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서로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긍정적인 도전이나 자극을 받을 수도 있게 될 것입니다. 또 어느 때는 상대방을 심적으로 의지하거나 하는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분간 두 사람만이 만날 수 있다고 하는 이 즈음에 우리가 저녁 시간에 예수님과 단 둘만 만나면 어떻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런 시간을 갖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물론 쉽지만은 않겠습니다만 평소 우리의 저녁 시간에 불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조금만 정리하시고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짧게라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주님과 단 둘이서의 시간을 통해서 그간 주님께 미처 회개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또 주님께 미처 말씀드리지 못했던 것들도 말씀을 드려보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라도 이 어렵고 힘들고 답답한 시절에 주님과 영적으로 만나는 주님과 단 둘이서의 시간을 가질 수만 있다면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이 터널 속과도 같은 어둠의 시절이 훗날 조금이라도 아름답고 은혜로운 시간으로 기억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우리의 영과 우리의 삶이 따뜻했던 시간으로 기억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바로 오늘 한번 도전해 보셔서 오늘 저녁 시간에 주님과 단 둘이서 영적으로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복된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